흔히 혈관을 자동차 도로에 비유하는데 자동차가 쌩쌩 달리기 위해선 막힘없는 길이 필요하듯 우리 몸속에 혈액이 잘 돌기 위해선 잘 뚫린 건강한 혈관이 필요하다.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혈관, 그중에서도 뇌혈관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뇌혈관 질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뇌 혈류가 문제가 생김으로써 뇌 자체가 손상을 받게 됩니다. 국소적으로라든지 아니면 전반적으로 뇌 자체가 손상을 받아서 거기에 따라서 신경학적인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 이러한 것들을 일으키는 질환 자체를 전반적으로 뇌혈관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삼 대 사망 원인 중 하나로 암 다음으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뇌혈관 질환. 특히 단일 질환 사망률 일 위는 뇌졸중이다. 생명과 직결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 뇌혈관 질환. 치료 후에도 다양한 후유증이 동반될 수 있어 더 위험하다. 오늘 티비 주치에서는 조용한 암살자 뇌혈관 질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본다.
시간을 다투는 병 뇌혈관 질환, 그 예후도 천차만별인데요. 끔찍한 결과를 낳을 수 있어 빠른 대처가 중요합니다.
어지러워가지고 캄캄했어요. 거품이 부글거린다고 일일구로 바로 전화를 했어요, 우리 아저씨가.
응급 상황에선 병원을 찾는 게 급선무겠죠. 성인의 장애 원인 일 위가 바로 뇌혈관 질환인데요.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봤을 때는 증상도 극심한 두통도 호소하셨지만 의식이 좀 약간 저하된 상태였습니다. 의식이 좀 소실된 상태였고, 그때 바로 응급적으로 저희가 치료를 했었고, 지금 상태는 이제 처음에 의식이 떨어진 부분이 거의 명료하게 많이 회복이 됐고, 어떤 마비나 이런 부분에 관해서 뚜렷한 큰 신경학적 장애는 없는 상태입니다. 급성기 시기의 치료가 지금 거의 다 지나갔고, 앞으로는 저희가 외래에서 계속적으로 환자분을 추적 관찰을 할 겁니다. 이제 단면으로 잘라서 뇌 상태를 보는 건데, 어, 환자가 뭐 국소적인 신경학적인 증상이 있거나 아니면 뇌졸중이 의심될 때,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의심될 때 가장 빠르게 검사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뇌혈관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경우에는 뇌혈관 씨티를 또 촬영을 하게 돼 있습니다. 씨티나 이제 씨티에서 이상이 있을 경우 엠알아이로서 좀 더 자세한 거를 살펴볼 수가 있고, 어, 씨티에서 나타나지 않는 부분의 병변에 관해서도 엠알아이를 통해서 조금 더 많은 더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을 진단하는 과정을 보셨는데요. 이번엔 뇌혈관 질환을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수술실로 가봤습니다.
추골동맥에 이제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
나타나지 않는 부분의 병변에 관해서도 엠알아이를 통해서 조금 더 많은 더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을 진단하는 과정을 보셨는데요. 이번엔 뇌혈관 질환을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수술실로 가봤습니다.
추골동맥에 이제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을 했습니다. 이, 어, 이제 추골동맥이 혈관이 박리, 찢어지면서 그쪽 부분에서 이제 원인이 돼서 머리 안에 뇌경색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더 번지고 더 진행하는 과정을 막기 위해서 혈관에 스텐트를 삽입을 하고 앞으로 그 뇌경색의 진행을 예방하는 그런 부분의 시술입니다.
또 다른 수술도 진행 중인데요. 어떤 수술인지 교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상태로서 놔두면은 이제 파열이 돼서 뇌출혈이 이제 크게 일어나기 때문에 파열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코일 색전술이라고 미세 도관을 써서 동맥류 안에 코일을 점차 채워 넣는 그 술, 어, 시술입니다. 동맥류가 지금 다 채워졌고 앞으로 파열 위험성은 뭐 거의 지금 봐서는 뭐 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로 바뀌면서 뇌혈관 질환이 늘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혈관도 수축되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의 위험이 더욱 커지는데요. 잘 알고 대처해야겠죠?
어, 환자분도 뭐 평소에 특별한 증상이 없으시다가 이제 갑자기 어지럼증 증상이 이제 생기셨고, 그 다음에 한쪽으로 좀 힘이 빠지는 위약감 증상이 있으시고 말이 좀 어눌해지시는 증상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오셨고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해본 결과 엠알아이상에서 이제 뇌경색이 발견이 됐는데, 다행히 뇌경색의 범위는 그렇게 크지는 않고 조그맣었고, 어, 혈관 검사를 이제 추가적으로 시행을 한 상태에서 어, 혈관이 하나가 손상받은 부분, 그리고 다른 부분은 협착이 있는 부분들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뇌경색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관해서 혈관에 들어가서 치료를 시작을 했고 앞으로 경과를 계속 지켜볼 생각입니다.
뇌혈관 질환을 부르는 삼고라고 해서 고령, 고혈압, 고지혈증을 꼽는데요. 최근 식습관 변화로 인해서 젊은 층으로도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뇌혈관 치료는 이제 뇌 자체가 손상을 받게 되면은 뇌 자체는 이제 회복이 되지 않고 후유증을 많이 남기는 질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혈관에 문제가 있고 뇌 자체에 이제 뇌가 손상을 받는다면은 가능한 한 빨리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게 좋고, 미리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면은 반드시 예방적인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신경학적인 증상들, 갑자기 두통이 있다거나 어지럽다거나 평소에 나타나지 않는 이상 증상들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와서 빨리 검사를 하고 필요하다면 빨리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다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